아, 점심을 먹으러 갔다 왔고요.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해서 여유가 있, 있네요. 집에 뜨개질 실이 조금 부족해서 실 사러 바늘 이야기 가고 있어요. 그 연희동에 바늘 이야기라고 뜨개 실이랑 코바늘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실을 조금 구경도 할 겸, 그리고, 어, 구입도 할 겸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니, 다 오면은 박스를 이렇게 쌓아두고 하나씩 뜯어가면서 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저희 집에 택배를 보관할 만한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는 거마다 이렇게 뜯어서 먼저 리뷰 영상을 남기고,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이렇게 영상을 남겨볼 예정입니다. 이거는 저의 그, 어? 코코 안녕? 아니네, 루이네.
<laughs> 이거는 워머예요. 제가 침실에는 워머가 있는데 작은 방에는 워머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캔들도 하나 같이 포함이에요, 얘가. 그래서 제가 라벤더를 좋아해요. 그래서 레몬 라벤더 향으로 선택을 했어요. 저희 뷰클래스 학원 수강생이 저에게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의도치 않은 선물이어서 좀 너무 감동받았고, 이거는 솔땡님의 선물이고요. 솔땡님의 선물은 그릇, 그 갬성 그릇 있잖아요. <laughs> 막 마블, 그리고 막, 막 이렇게 꽃 모양 이런 거, 그런 게 갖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예쁜 그릇을 보내줬잖아. 빠밤! 빠밤! 기대되, 기대되시죠? 헉! 보이세요? 안 보이나 아직? 어, 갬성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는 세트예요. 컵이랑 세트였던 걸로 아는데. 어, 맞아 맞아. 요거트볼. 너무 예쁘죠? 요거트볼. 사실 저는 이걸로 한 두 그릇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작아요. 요만해, 요만해. <laughs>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솔땡님. 아니, 그리고 제가 아주 오랫동안 알고 지낸 미용 선배가 있어요. <gasps> 이런 고퀄 선물을 해줬어요. 조말론 향수. 아, 제가 괜찮다고 괜찮다고 했는데 또 굳이 사주시겠다고. <laughs> 근데 들어가자마자 조말론 매장 가자마자 제가 Wood sea salt 향 주세요라고 <laughs> 얘기했었던 민망한 순간. 그리고 요거는 샘플, 샘플 두 가지 향을 넣어주셨고요. 음, 스멜 좋아요. 좋아. 그리고 예쁜 선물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빠 좋아. 그리고 예쁜 선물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빠밤 빠밤. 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향수는 사랑입니다. 따, 따라다, 따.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선물을 받았습니다. 선물 박스가 왔어요. 근데 이거 뭔지 뜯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가늠이 안 되네요, 이거는. 너무 예쁘다. Happy birthday! 어, 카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뚜두. 케이스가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짠! 파우치에 넣어 다니기 딱 좋아요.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이렇게? 그리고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여러분, 이렇게 눌려서 이렇게 쓰는 거야. 와, 진짜 잘 나온다. 근데 왜 안 나오지? 어, 나왔다, 나왔다. 오, 향 좋아, 향 좋아. 큰가, 큰가? 오, 좋아, 좋아. 아, 퇴근입니다. 금요일 밤에 퇴근. 아직 생일 주간이고 집 앞에 아침에 택배가 와 있다고 계속 카톡이 울더니 오늘 택배가 꽤 많이 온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이렇게 언덕길이어서 매번 집에 올라갈 때 약간 폐의 용량을 항상 의심하게 됩니다. 어, 캔들이에요. 요거는 제가 우드심지 엄청 좋아하는데 우드심지를 보내주셨어요. 집에 와서 옷도 안 갈아입고 지금. 이것도 라벤더. 큰가 큰가. 오, 라벤더 완전 찐 라벤더 향이에요. 와, 이거 괜찮다. 어, 너무 세지도 않고 딱 좋아요. 이거 진짜 최고, 최고. 이거 써보고 괜찮으면 재구매해야 되겠어요. 이거 라벤더. 코코도 같이 할켜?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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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반, 언박싱? <laughs> 아, 이거는 저 고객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티. 이게 무슨 가을 티더라고요. 런던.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런던. 런던 티래요. 런던 티. 어, 어머, 감사해라. 이렇게 종이백이랑 같이, 어, 받았습니다. 여기 또 제가 가봤잖아요. 여기, 여기. <laughs> 입생로랑 고컬 제가 또 요, 요, 요 모양 각인 해달라 그랬거든요. 입생, 입생로랑 제가 사실 립스틱을 잘 안 바르는데 이 선물을 받아서 이제 잘 발라보려고요. 어, 이렇게 Happy Birthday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네요. 어우, 이거 감사해요. 친구가 보내준 건데, 어, 테스트 이렇게, 어, 예뻐요. 제가 또 이렇게 붉은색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뭐 옵션을 제가 선택하긴 <laughs> 했지만, 어, 입생로랑 Happy Birthday. 그리고 이건 뭐지? 어, 이것도 생일 메시지 카드. 요런 저희 집 옆집에 사람들이 이 여자 미쳤나 했겠어요. 인터넷 쇼핑몰, 쇼핑 중독자인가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건 뭐지? 이건 뭘까? 이건 뭐지? 어, 유리병인데 이거? 아, 고컬. 고컬 바디 클렌저. 너무 좋죠. 아, 감사합니다. 다음 거. 이건 뭐지? 아! 아, 이거! 볼펜 사은품으로 주셨어. 어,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거 그거 아시죠? 이거, 어, 너무 좋아. 나 오늘 당장 티 끓여서 치킨 먹을래. <laughs> 어, 일단 너 좀 비켜봐. 포장지 좀 어, 비켜봐. 오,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힐링해서 마시는 거. 티포트, 티포트! 티포트 받았어, 티포트. 포장지가 너무 많다. 저 라벤더 좋아하거든요. 라벤더. 아, 너무 좋아. 근데 여러분, 제가 식물 알레르기가 있는데 라벤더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근데 라벤더 좋아해요. 음, 요거, 요거 안에 요렇게 티 넣어서, 음, 우리 코코랑 루이가 안 깨먹어야 될 텐데. 여기다가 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티라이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계속 따뜻하게 마시는 거. 너무 좋잖아. 아, 감사해요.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행복한 건 너무 좋은데. 내일 또 올 게 몇 개 더 남았는데 다음 주까지 계속 선물이 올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주말이 껴서 내일에, 내일까지 배송이 안 되면 내일 또 소량 오고 다음 주에 또 소량이 오지 않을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춘식이, 춘식씨. 춘식이. 너무 귀엽죠? 이거 뭐냐면 애플워치랑 그 아이팟이랑 충전기예요. 충전기. 너무 귀여워. 어쩜 좋아. 여기 휴대폰을 이렇게 어딨냐? 내 휴대폰. 아, 지금 촬영하고 있죠? 휴대폰 여기다가 요렇게 하고, 여기에 워치, 그리고 여기에 그 뭐냐, 귓구멍에 꼽는 거, 귓구멍에 꼽는 거. 아무튼 그거. 에어팟, 에어팟, 에어팟. 그리고 요 뒤에 봐봐요. 뒤에 요렇게 선 요렇게 분리 깨끗하게 하라고 요렇게도 되어 있네요. 너무 예쁘다. 얘, 얘 캣타워에 올라가 있어. 캣타워예요, 이게. 참, 꼴에 고양이였어? 아무튼 캣타워에 올라간 춘식이 버전. 사... <laughs> 난리 부르스에 난리 부르스. 어쩔 거야. 빨리 치워야지.